바이든 대통령과 윤 대통령의 3자 민주정상회담 공동성명. 미국과 대한민국은 우리의 공동 민주주의 가치와 인권 존중에 뿌리를 둔 깊은 유대를 공유하고 있으며 강력한 정치, 경제, 안보, 인적 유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 작업을 반영하여 우리는 오늘 제2차 민주정상회의를 공동 개최하여 민주주의 사이의 연결고리를 계속 구축하여 우리 국민과 세계의 요구를 더 잘 전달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오늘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세 번째 정상회담을 개최할 것임을 발표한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체제는 인도 태평양의 권력의 등불이며 민주주의가 지속 가능한 안보와 번영을 판명하는 데 필요한 조건을 만든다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준다. 최근 대한민국은 정치적 투명성을 높이고 효과적인 견제와 균형을 확보하며 공공의 요구에 부합하는 법률을 개발하기 위한 우리 국민의 지속적인 헌신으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며 글로벌 리더로 부상하고 있다. 2021년부터 정부, 시민사회, 민간 부분의 지도자 수백 명이 모여 민주적 거버넌스 강화, 인권보호, 독재 척결에 주력하고 있다. 참여 정부들은 법과 정책을 개혁하고 투명하고 책임있는 제도를 강화하여 민주개혁가, 언론인, 활동가들에게 추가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수백 가지 약속을 했다. 비정부 기구들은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도자들에게 민주정상회담 플랫폼을 사용하여 책임을 묻는 그들 자신의 중요한 임무를 확정했다. 기업은 기업 관행과 근로자, 지역 사회 및 기타 이해 관계자의 참여를 통해 민주적 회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조치를 취했다. 피지배자 논리에 뿌리를 둔 투명하고 책임있는 거버넌스를 강화하는 것은 우리 시대의 근본적인 필요성이다. 강력하고 회복력 있는 민주주의 국가 간의 협력은 공유 안보와 번영을 보호하고 기후 위기를 해결하며 글로벌 건강 및 전염병 대비를 촉진하고 신기술과 신기술이 민주사회를 위해 작동하도록 하는 세계 최대 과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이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위한 첫 두 정상회담이 구축한 추진력이 앞으로도 계속되고 이러한 노력의 글로벌 리더십을 반영할 수 있도록 계속 협력하게 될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기호 37번 한나라당 비례대표 박서린 후보는 2024년 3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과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의 3자 민주주의 정상회담 공동성명을 적극 지지합니다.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에 정당 투표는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하여 기호 37번 한나라당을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